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일요일 오전 일곱 시 사십칠 분 요셉이 이제 총리로 되는 그 과정인데, 천육백육십육 년 육십오 년 요셉이 스물아홉 살, 서른 살 이집트의 파라오 꿈을 해몽하면서 요셉이 신분이 총리로 수직 상승을 하게 되고 또 혼인을 하게 돼요. 자, 총리로 이제 신분 상승을 시키기 직전에 어, 혼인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어, 노예의 신분으로서 총리가 직접 됐다는 것보다는 요셉을 혼인을 시키면서 요셉을 신분을 일단, 어, 이제 아주 높은, 높은 신분으로 상승을 시키고 총리로 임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셉의 신분이 갑자기 노예에서 총리로 올라갔지만 그것을 좀 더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요셉을 총리로 임명하기 직전에 혼인부터 시키고 또 총리 이제 임명 이제 직전에 명령 내리기 직전에 혼인부터 하고 또 총리로 이렇게 내리고 또 수직 상승을 했어요. 신분 수직 상승. 천육백육십 년 이삭이 백팔십 세로 막벨라 굴에 매장이 됐고 요셉, 야곱이 백이십 세, 에서가 백이십 세, 요셉이 스물아홉 살, 이집트 총리가 되기 직전에 이, 이삭이 사망했어요. 천육백구십오 년 요셉이 출생했고 요셉이 서른 살에 이집트 총리가 됐고 이집트 힉소스 왕조에 힉소스 왕조는 요때 출범을 했고 요때 요셉이 사망했고 힉소스의 마지막 파라오 마그론이 팔십일 세로 전사했고 힉소스의 잔당들이 마지, 다 완전히 척결이 됐을 때 총, 총 요게 백팔 년 정도 힉소스 왕조 통치 이십삼 년 차에 총리가 되었다. 요게 이십삼 년 차에 총리가 되었다. 자, 총리 요셉 서른 살에서 칠십일 세까지 총리 사십일 년 동안 전반부 통치를 했고 요때 이집트 파라오가 사망을 했고 요때 요셉이 칠십일 세가 되었을 때 파라오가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후반부 총리 후반부 요때 총리부 삼십구 년 동안 종신 총리로 삼십구 년 동안 후반부 통치를 했고 요때 후반부 요때 이제 삼십구 년 동안 또 요때 일 년 동안은 이제 요셉이 백십 세로 사망하고 또 요때는 마그론이 팔십일 세로 마그론이 전사했어요. 마그론이 팔십일 세로 전사했어요. 요, 요때, 요때는 사십일 세, 사십일 세, 그러니까 마그론이 사십일 세, 마그론이 팔십 세, 마그론이 팔십일 세, 마그론이 팔십일 세일 때 전사했다. 천오백팔십오 년, 어, 요셉이, 요셉이 백십 세로 사망했고, 요셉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또 요셉이 사망하고 일 년이 지나서 마그론이 팔십일 세, 마그론이 사십일 세 때 왕이 됐고, 또 팔십사 년 여기, 여기 팔십일 년, 여기 팔십일 세, 팔십사 년 이렇게 해서 전사했다. 천육백육십삼 년 요셉이 총리로 서른한 살일 때 야곱이 백이십이 세, 또 에서가 백이십이 세, 이삭이 사망한 지 이 년이 채 안 돼서 유산을 분할하자고 이렇게 에서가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유산 정리를 하고 상속 문서를 기록으로 남겼다. 야곱은 주로 부동산, 아브라함이 구입한 막벨라 굴, 그 다음에 에서는 돈, 보물, 동산, 가축들 들고 갈 수 있는 물건들을 이게 당장 돈이 될 돈이 필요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단은 여기까지.